자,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솜입니다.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오늘이 바로 월급날인데요. 항상 좀 저한테 많이 썼던 편이고 엄마가 최근에 좀 쉬지 않고 일을 하셔서 좀 특별한 서프라이즈 선물을 해주고 싶었습니다. 아직 엄마한테 아무 말도 안 한 상태고요. 지금 사춘기인데도 불구하고 말을 좀 잘 듣고 이제 컴퓨터 게임 좀 적당히 하고 엄마를 잘 도와주라는 의미에서 동생도 용돈을 좀 준비해봤습니다. 제 물건은 아무것도 못 사겠지만 <laughs> 가족들이 행복하다면요. 한 번쯤 이런 날도 있는 것도 좋잖아요. 엄마랑 동생이 집에선 자연인이란 말이야. 내 옷을 입으라고 집에서 일상 브이로그 찍을 거라고 거짓말 치면서 이제 옷을 입긴 입었겠지만 안 입었을 수도 있거든요, 사람. 그래서 아직 너무 걱정되고, 게다가 이 큰 거를 어떻게 집에 들고 가. 이거 들고 들어가면 바로 들키는데. <laughs> 제가 진짜 서프라이즈 이런 거를 못 하거든요? 제가 되게 다 티나요, 저는. 그래가지고 어떻게 큰일이야. 일단 준비한 건 용돈하고 꽃다발하고 편지하고 마미북이라는 게 있어요. 엄마에 대한 이야기나 질문들을 이제 제가 적어서 직접 책에 써서 그 책을 엄마한테 드리는 선물인데 그것도 몇 달 전부터 준비를 했었고요. 깜짝 케이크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친구 생일에도 제가 제대로 못 해준 것 같아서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꽃인 튤립을 엄마 거 사는 김에 같이 샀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몰래 줘야 됩니다, 오늘. 지금 그 친구한테는 너네 집에 저번에 재워준 게 고마워서 엄마가 잡채를 했다, 그걸 주라 하더라 라고 해놨는데 사실상 개뻥이죠. <laughs> 일단 그래서 그것도 오늘 줘야 되고 어쨌든 할 게 많습니다. 일단 이거 어떻게 숨겨야 되는지가 의문인데 지금 옷이라도 벗어서 가려야 되나 싶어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다리. 여기 이렇게 숨겨놨습니다. 이렇게 용돈하고 편지하고 마미북 이런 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부엌에 블루투스 스피커를 설치해놨고요. 거기에 이제 축하송을 틀면 제가 여기서 케이크에 초를 붙여서 노래를 부르면서 나갈 겁니다. 긴장돼.
아, 좋은 거다. 왜 편하게 먹는 거 아니었나? 원래?
응. 아니, 더 한 번만 잡숴봐.
뭐야, 이거 뭐야? 다 댕겨?
응.
뭔가 겁나 싱거울 것 같은 느낌?
좀 짜더라.
좋다고.
아까는 짜봤어. 지금 간은 맞을걸? 어때? 맛있지?
얘가 내 취향이야.
맛있지? 좀 씹어봤는데, 오늘.
나한테 왜 그래?
안 씹길래. 왜 못 먹노? 언제 먹나?
여드름 왜 여드름인지 아나?
그러고 있어.
여드름 이쪽에 생겨가지고 여드름.
상처받지 않아요, 나.
이도 꾸준하다 진짜. 물 정도.
햄버거 먹어서 배부른가 보다. 좋겠다.
간만에 많이 먹었어.
그러네.
많이 먹었어 지금. 아니 굳이 따로 테이크 하나니까?
뭐야?
약간 레스토랑에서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니 오늘 점심을 너무 많이 먹네.
어.
그래서 이렇게 한 거다.
다 갈아야 돼. 어? 너 속옷 갈아입는다니까?
강주가 땡겨야지 나중에.
놀래라.
진짜
감사합니다. 당신의 노고에 감사합니다.
깜짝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노고에 감사합니다. 아, 근데 초가 꺼졌어.
왜 이리 안 나오겠다. 그래 배가 덜 고프네. 계속 우리. <laughs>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나 갑자기 이게 뭔지 싶었다.
저 있네.
왜 안 나오노?
왜 안 나온다?
뭔데 오늘 뭔 날이가?
몰라. 갑자기 웬 케이크야?
누나 오늘 뭔 날이가?
뭔 날이야?
그냥 해주고 싶어서.
코로나라. 이래서 네가 준비하고 있었구나. 계속 그래. 엄마 너나 엄마 쉬나 안 쉬나 묻고 있었구나.
그렇지.
아, 역시.
큰 그림 그렸네.
야, 큰 그림이 진짜 제대로 먹혔다. 뭔데 이거 깜짝이야 하면서.
끄라고 하길래 것 같은데.
뭔데?
떼졌어. 이거 들어봐라.
뭔데 이거? 와, 와 예쁘다. 와, 꽃 이쁘다.
이거 세우고 들고 있어야 돼. 들고 있어봐.
진짜 꽃이야?
야, 안 비싸더나? 생한데?
생화야.
야, 이거 겁나 비싸겠는데? 야, 예쁘다.
생화입니다.
감사해요. 그건 또 뭐예요 또?
이거 튤립 꽃말이 있잖아, 엄마. 그거래. 영원한 애정. 사실 모카를 사주고 싶었거든? 근데 모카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거 샀어.
아, 니가 이 저번에 그거 아이가?
그리고
그건 또 뭔데?
뭐 만들더만 유튜브로.
별건 아닌데 용돈.
어머.
아? 난 주다.
어머.
나도 주다.
그리고 이거 용돈하고 엄마 편지.
진짜? 왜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아니라 전부터 준비하고 있었어.
진짜? 아낌없이 주는 엄마, 당신의 사랑. 봐! 누나 봐봐.
그 책이 진짜 특이한 거야.
와, 씨, 책 봐라. 책 더 감동이다. 근데 엄마를 너무나 사랑하는 22살 다미가 쓰는 특별한 편지를 받을 엄마.
아, 나 글씨체 좋다. 글씨체 봐. 나 내 이름 이렇게 못 적거든.
이것도 만들었네. 봉투도 만들었어?
응, 내가 만들었어.
만들었네 다. 어머, 이게 다 만든 거가?
응.
대박. 거꾸로 보고 있어. To 엄마, 엄마 안녕. 갑자기 이런 거 준비할 줄은 전혀 몰랐지. 미련했잖아. <laughs> 그러면 오래오래 봤으면 해. 야, 오래오래 봐야지, 인간아. <laughs> 아. 다미야, 너무 감사하다. 눈물이 막 핑 돌아간다. 너무 감사하다, 공주야. 진짜. 이렇게 무뚝뚝한 엄마인데. 우리 딸은 참 이런 것도 잘해. 아, 이거 다미가 다 수기로 적었구나. 이구나.
어,
누나 처음 알아봐.
왜 그러냐. 너무 고맙다, 다미야. 이거 틈틈이 날 때 내가 꼭 읽어볼게.
응. 초 일부러 세 개 놨는데 초 하나가 행복이란 뜻이래. 그래서 인준이 하나, 엄마 하나, 나 하나.
너무 비싼 거 이렇게 받아서 마음이 너무 행복하긴 한데.
엄마 하나 때는 좀 내니.
예쁘나. 예쁘나. 밥 먹다가 이 무슨 감동의 쓰담이고. 아이고야. 잘, 다미 고맙다, 진짜.
응.
사진 찍어야 돼, 좀 이따가.
고맙지, 나도.
어디 놓고 일단 사진 좀 예쁘게 찍자, 구겨지기 전에.
어, 깜짝아, 씨.
너무 고마워, 공주야.
응.
사랑해. <laughs> 사랑해, 진짜.
응?
나 또 찍을 데가 없노.
냄새 좋네.
역시 난 서프라이즈가 취향이 아니야.
왜? <laughs> 왜 취향이 안 돼?
너무 어려웠어.
그래, 뭔가 니 혼자서 막 그거 하더라.
분주했다.
어, 분주하고 막, 아, 입맛이 없네, 입맛이 없어. 입맛이 없다. <laughs> 인준이랑.
인주이 니는 돈봉투 뜯어봐도 된다.
잘 쓸게.
자, 하나, 둘, 셋. 예! 서로 행복합시다. 우리는 행복합시다. 어느 사진을 쓸까? 어느 게 제일 예쁘나? 비슷하긴 한데.
중간.
여기 예쁘나?
응.
우리 공주는 참 아기자기해.
아, 그래?
응.
뭔 소리야?
이런 거 잘한다고 아기자기하게.
음.
<laughs> 저 어떻게 계속 지켜. <laughs> 내가 제일 잘 쓰는 말 중에 하나가 <laughs> 그 좀 지켜보지 나는.
어.
한 번에 바로 얘기하진 않는다. 한 두 번, 세 번 지켜본다.
무섭다, 너도 이제.
<laughs> 우울하고 땅 파고 들어가면 끝도 없다 이 말이 도움이 되드나. <laughs> 그래, 그 말이 있긴 했다. 진짜 비밀은 댕댕이한 걔한테만 털어놓으라고. 그런 말도 있긴.
개가 없다, 우리 집은.
응. 나 수련. 아, 고맙대.
넌 왜 저러나?
엄마한테 물려받은 것 중에 유독 마음에 드는 수련을 모아 꿀피부. 그때 많이 속상했었구만.
뭔데 뭐 정하는지 기억도 안 난다.
아빠랑 싸우고 이제 할머니 집에 있을 때.
아.
그렇지. 서운할 만하긴 하지. 충분히. 내가 비교 안 한다. 왜 비교 안 한다는 체크 안 해줬어? 네 친구들하고 비교 안 하잖아. 왜 비교 안, 체크 안 해줬어? 비교하더라 내가.
응.
언제?
네 친구한테 물어봐라 하면서.
그건 비교가 아닌데.
아, 어쨌든 비슷하게 비교했었어.
그래, 그거는 묻기는 묻지만 그 비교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심하진 않았지.
객관적인 의견을 물어보라는 얘기였는데. 객관적으로 생각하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들도 물어보라는 얘기인데 그런 거였다.
꽂혔네. 또 꽂혔네, 또.
안 꽂혔까? 응? 안 꽂혔다? 번호번호도 읽었었어?
응.
그래, 살아있는 한 곤란하게 되어 있지. 무조건 곤란하지.
드립이 상상을 좋아해요. <laughs> 따뜻해요. 단단해요. 뜨거운 거 넘구나. 강해요. 심술궂. <laughs> 예. 멋있어요. 알네, 부동산.
들었었지.
엄마 생각하고 있네. 알고 있네, 답니다.
소모자애가.
알긴 하나. 이것도 진짜. 아니, 신경 이제 쓴다고 약간 처지고 이렇게 하면은.
엄마 단점 너무 많은 거 아이가?
어? 네, 좋은데.
아, 웃겨라.
<laughs> 쩐내나요? <laughs> 예. 깨물어서. 이건 좀 피곤할 것 같긴 해. 이것도 나도 좀 고쳐야 된다 생각하긴 한다. 좀 꼬치꼬치 파고드는 성향이라 가지고 이게 안 되더라고, 잘.
네, 나도 그렇더라.
잘 안 되더라. 뭐든지 싸움이 일어나도 그걸 사건에 파고들어서 분석을 한다. 아, 이런 경황이 좀 있었구나. 미안해. <laughs> 기장사람. 절사반대. 입이 까탈 실어나든 안 돼.
응.
색칠도 이쁘겠네.
열심히 했다.
응, 그래서 자꾸 도구들이 나와 있었구나. 이런 적이 있었구나. 대문 밖에 마당 나앉은 적이 있었구나.
기억하지.
<laughs> 특정 말 그때 자기 자리에 묻는다고. 아, 참네. 그것도 좀 그런 것 같다. 인정한다. <clears throat> 내가 우아하다고 친구들이?
응.
다른 친구들 엄마도 다 엄마랑 비슷하지 않나? 생긴 것도.
아닌 거 알면서 계속 또 묻는다.
에이. <laughs>
이런다니까, 이거 버릇이라니까, 이거.
아이, 칭찬이 목말라 한다. 왜? 자존감 좀 세우자고.
한 번도 확인 사살 한다니까, 이거 버릇이다, 이거. 아, 웃겨라. 이거 적어놨다.
이거는 비슷하지 않다는 걸 즐기기 위한 거다.
좀 특이한 케이스긴 하지, 우리 집이. 우리만큼 개방적인 집이 없을 거다.
<laughs> 공주 몽댕이 아들 잘생긴 아들. <laughs> 이건 진짜 음성 지원된다.
맞지?
<laughs> 멍구. <laughs> 아, 음성 지원된다. 아, 진짜. <laughs> 아이고, 항상 엄마는 저 할매 하고 할매가 좀 그렇지 과하지. 엄마 잘났다고.
할매 진짜 그런다. 너무 잘났다. <laughs> 잘났다 진짜.
<laughs> <laughs> 좀 그렇다.
응.
이거 쓴다고 애 썼겠다.
근데 뭔가 재밌었다, 나름.
<laughs> 완전 일상이다 이거.
응.
요 글씨는 이거는 되게 이쁘게 썼네.
내 글씨. 힘줘서 썼다.
이거는 지금의 글씨하고 조금 틀리게 썼네. 그래, 희생정신이 가족이 항상 우선인 것도 좋긴 좋은데 너무 <clears throat> 너네들한테 희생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좀 전체적인 가족한테 희생했던 부분은 너무 많이 후회가 돼서 그냥 그러지 않았으면 우리가 좀 더 행복하게 살았을 수도 있으니까 꼭 그게 좋다고는 답을 못하겠다. 내 방식이. 자식보다도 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은데 확실히 자식들하고 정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사람이 불행해 보이지는 않는 경우도 있으니까.
음.
불행한 사람 각자의 불행한 부분은 다 있으니까.
각자만의 행복한 방식이 있겠지.
그러니까 이게 정답은 아니다. 좋아하는 브랜드 백화점 거 다 좋아. <laughs> 자기 자랑 다시 확인하게 되무기. 근데 나 진짜 왜 잘하는 것 같긴 해.
그래, 이거.
<laughs> 이거 왜 신경 안 쓰는데?
응?
아, 내가 그거 이건 그걸로 해놓고. <laughs> 네가 이거 보면 엄마 귀여워하는 게 보이나 얼굴에.
응.
<laughs> 맞다. 준비할 때 네가 제일 오래 걸리잖아.
어?
<laughs> 준비할 때 네가 제일 오래 걸리잖아.
어.
<laughs> 화장 안 끼가. 이건 약속에서 같이 나갈 때다.
응.
여자 인생 대신 우리 엄마를 택해줘서 고마워. <laughs> 말 잘하네 공주. 공주야 잘 익었또.
박혜진, 기다려라. 내가 간다. 어머, 굉장히 좋네. 박혜진. 나와라, 박혜진. 이거. 뭐야? 뭐야? 나. 어떡해.
제가 되게 횡설수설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거짓말을 못해요, 잘. <laughs> 그래서 그런지 좀 많이 생각보다 허술한 부분이 있었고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저는 성공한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비록 월급은 스쳐 지나갔지만 그래도 그냥 제 주위 사람들이 행복할 수 있어서 저로 인해서 전 그걸로 지금 되게 만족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엄마 탄생화가 나팔꽃이에요. 이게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못 구해서 목련을 그나마 구하려 했거든요. 왜냐면 목련은 뜻이 이제 엄마랑 관련된 그런 뜻이라서 꽃말이 목련을 구하려 했는데 목련도 없어서 튤립이 있길래 튤립도 괜찮을 것 같아서 튤립을 했습니다. 튤립 꽃말이 영원한 애정인가? 그건데 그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되게 오늘은 처음 한 것들 투성이에요. 제가 이렇게 집에서 재롱 부리는 스타일이 아닌데 서프라이즈로 재롱을 이렇게 막 부리고 선물을 하나하나 이렇게 준비해서 이렇게 주고 무슨 날이 아닌데도 그래서 되게 친구뿐만 아니라 제 가족한테도 이게 행복을 제가 나눠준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굉장히 뿌듯해서 정말 기분 좋게 잠에 들 것 같아요. 마미북, 데디북 이런 거 한번 사서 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되게. 저는 굉장히 좋았어요. 엄마에 대해서 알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모르는 게 의외로 많았고 엄마와 있었던 추억들을 쓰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면서 되게 뭔가 감회가 새로웠고 조금 더 가족끼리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쨌든 저 오늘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
잘 읽었어. 이건 잘 놔둘게. 고마워 공주야. 이 편지는 또 같이 넣으면 이거 때문에 이게 벌어진대. 책 괜찮겠나? 책을 꽂을 데가 없다. 공주야 사랑해. 고마워.
나도
잘 쓸게. 안 열어볼게. 열어볼까?
진짜 얼마 못 나왔어. 진짜 얼마 못 나왔어.
상관없다. 잘 쓸게 공주야. 얼마 안 넣었어. 이거 괜찮아. 선물.
<laughs> 만 원만인 줄. 있는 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laughs> 잘 쓸게, 공주야.
음.
좀 편지 이게 더 좋다 그래도. 돈도 돈이지만. 내가 어디 가서 이런 받겠노 공주가 이거. 아니.